크산테가 몇 차례 너프 이후에 다시 버프를 받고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는데 크산테 상대론 이렇게 낚시를 좀 하시다가 일 레벨부터 딜교각을 보면 이득을 보기 좋습니다. 근데 이때 라인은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이 반격 활용한 딜교 이후에 라인을 최대한 천천히 밀면서 지속적으로 이득 보기 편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미니언에 평타 치는 걸 최대한 자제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아군 정글 벨베스가 상대 레이스에 와드를 받고 시작해서 상대 정글이 위쪽 캠프 시작이란 걸 확인한 상태고, 그럼 이르게 top갱을 올 수도 있단 얘기죠. 그때 이 대일 싸움을 편하게 수행하기 위한 라인을 만들고 있는 거기도 해요. 또 이런 것도 팁이라면 팁인데 착취룬에 더해서 구룬으로 주문 작렬까지 선택했기 때문에 초반 단타 견제들이 강한 편이고 그 부분을 최대한 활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천천히 밀다가 타워 평타 delay를 활용해서 착취와 주문 작렬 활성화된 W 단타 넣고 Q로 빠지면 괜찮은 딜교를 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초반부터 슬로우 푸시를 하다가 첫 대포 라인까지 쌓아서 타워로 밀어넣은 이후에 곧바로 걸어서 복귀하는 타이밍을 잡아서 템 상태 차이로 상대 입장에서 라인 관리를 어렵게 해도 괜찮고 후반 value 높은 잭스 입장에선 상황이 가능하다면 최대한 집 타이밍을 뒤로 밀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빙으로 심리전 계속 걸면서 상대 Q를 맨땅에 쓰게 만들거나 평타가 아닌 Q스킬로 씨에스 챙기게 유도하시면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정글이 미드 찌르고 아래로 빠지는 거 확인된 상황에서 딜교 크게 이겼고 라인이 밀려오는 상황이 됐으니까 귀한 타이밍을 잡습니다. 이때 칠백 골드 이상은 모으고 집 찍으시면 좋아요. 광해의 검 사고 라인을 보는데 상대가 슬로우 푸시를 하죠. 이럴 땐 걸어서 복귀해도 라인 손해 없으니까 텔 한번 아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크산테는 텔 사용해서 라인 복귀했었고 저는 텔을 한번 아낀 상황이라서 라인을 프리징 시키거나 슬로우 푸시하며 상대가 챙겨야 될 씨에스를 높게 만들어도 괜찮은데 지금 잭스가 힘이 더 세죠. 그리고 상대 정글 유형이 잭스 입장에서 상대하기 편한 편이고요. 그러니까 top에서 상대 정글을 부르면서 아래쪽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라인을 밀고 귀환 후 공격적으로 라인전을 가져가자 판단을 합니다. 크산테가 손을 메꾸기 위해 라인을 타워 앞에 프리징 시켰고 때문에 텔 써서 귀환을 하려고 했는데 크산테 입장에선 이대로 집을 보내면 잭스가 템을 잔뜩 사들고 올 테니까 귀환하는 거 끊으려고 하죠. top 일자 부시에 와드가 있었는지 집이 한 번 더 끊겼고 때문에 육 분 십 초에서 사십 초 사이쯤 나오는 꿀열매 활용해서 라인전 좀 더 이어가다 귀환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검과 방패 나의 한 가로등을 이길 수는 없.
어, 위험했다.
옛 어린 너는 지금의 날 봤다. 아마 얻었다고 한다.
이 잭스라는 챔피언은 왕귀형 챔프인데 더해서 에이피와 에이디의 딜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룬이나 템트리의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한 편입니다. 그리고 챔피언 자체나 룬과 템트리에도 역시 지속적으로 변경사항이 생기고 그에 따라 메타가 꾸준히 변하는 데다 개인의 성향에 맞는 선택지까지 생각하면 롤의 백 퍼센트의 정답과 오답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강의류의 영상을 찾아보실 때 그대로 따라하시기보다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참고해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활용하기 편하게 뭐라도 얻어갈 수 있게 앞으로 꾸준히 영상 올리며 또 방송하며 도움을 드릴 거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비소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